당신을 키우는 건 훈련소인데 당신을 완성시키는 건 전쟁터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썼던 IT 프로페셔널 조건이라는 글을 영상으로 바꾼 겁니다. 이걸 미리 알려드리면은 이 내용은 피터 드러커의 프로페셔널의 조건을 제 나름대로 IT 버전으로 재해석한 거라고 우선 알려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이 프리젠테이션의 전체적인 내용은 이게 핵심입니다. 당신을 키우는 건 훈련소인데 당신을 완성시키는 건 전쟁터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은 학원을 통해서 멘토를 통해서 이렇게 성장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완성이 되는 거는 회사, 일, 프로젝트 혹은 지긋지긋한 상사를 통해서 완성이 된다는 뜻입니다. 첫 번째, 증오스럽더라도 번아웃이 나더라도 지독한 상사가 있더라도 실제로 그렇습니다. 제가 예전에 IT인의 새해 계획편에 일의 본질이 사고 대응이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런 다양한 요소들, 항상 일은 예상치 못한 것들이 있고, 그리고 실제로 겪는 것 번아웃, 진상고객, 장비 문제, 돌발 상황, 팀플레이가 안 되는 동료나 혹은 나 자신, 내 역량 부족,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상황과 요구. 그러니까 회사에 들어가면은 보안관제로 처음에 들어가면 듣도 보도 못한 장비가 있어요. 잠깐만, 이걸 어떻게 써야지? 그때부터 내가 이거 분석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이겨내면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걸 분석하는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 성장을 하는 겁니다. 이걸 넘어야 완성도가 높아져요. 물경력이 시작되는 기점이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돼? 그렇게 넘어갈 때 그때가 물경력이 시작점이 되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적게 일하고 돈 쉽게 벌 수 있는 곳을 찾습니다. 두 번째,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팀플레이로 흘러가야 됩니다. 전쟁터는 홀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사람은 성장에 관해서도 대충 따라가요. 성장 조직에 투신하라는 이유가 무슨 뜻이냐면 waterfall 기업에서는 이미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거예요. 지금 현상 운영 유지가 사실 대부분입니다. 그게 단순 배너 작업만 하고 이렇게 일이 적게 흘러갈 수도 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UI, UX를 고민하면서 별 개고생을 다 하는 agile 기업에 들어가야 디자이너가 어느 쪽에 들어가야 나중에 훌륭한 디자이너가 될지는 뭐 이것만 딱 봐도 알잖아요. 똑같이 일에서는 저렇다면 개인으로는 모가코든 세미나든 케이스 스터디든 참여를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대충 앞에서 끌고 뒤에서 밀고 옆에서 가면 나도 그런가 보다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신의 환경이 성장 조직에 투신되어 있는가 아닌가 여부에 따라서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그런 조직에 투신한 상태에서 팀 퍼스트를 해결하는 거예요. 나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잘하기 위해서 어떤 도움이 필요하고 내가 또 다른 팀원을 어떻게 도울 수 있고, 그래야 당신이 어떻게 일을 더 잘하고 나 우선이 아니라 팀 퍼스트로 행동할 수 있는 그런 기준점으로 움직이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전쟁은 절대 훈련대로 되지 않는다. 이거는 아까 말의 연장선인데 이거 조금 더 다른 관점에서 볼게요. 채용하는 사람 입장에서 와, 그 빅테크 IT 채용하는 사람도 와, 나도 모르는 거 한다. 이 사람 이 신입 팀장이 되겠다. 근데 인턴 시켜보면 정말 일 못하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 대부분 정말 많이 겪을 거예요, 팀장들이. 이유를 대부분 머릿속에 추측하거든요. 하영호 씨 같은 경우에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더러운 데이터를 경험해보지 않아서 그래서 일을 못하는 것 같다. 이게 원인이 뭐냐면은 보안업계에서도 똑같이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모의해킹, 웹해킹 기법 들을 때는 알겠어요. 근데 회사 들어갈 때는 모르겠어요. 이게 기초가 부족해서 그래요. 기초가 부족하니까 프로세스를 외운 거예요. 그냥 프로세스를 싹 빠르게 다시 빠르게 한 거예요. 왜냐하면 어쨌든 커리큘럼이란 건 일정한 기간이 있으니까 A, B, C, D, E, F, G의 요소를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줘야 되거든요. 뭐 시장에서 이 정도가 필요하니까. 근데 현실은 A가 빠지고 C가 들어갈 수도 있고 별의별 프로세스식으로 다 됐어요. 근데 나름 빠른 시간 내에 열심히 공부하다 보니까 그 프로세스가 외워져 버린 거예요. 결국에 자기는 이 요소, 이 요소, 이 요소를 다 했어요. 근데 이 프로세스 방식으로만 할 줄 아는 거예요. 다른 프로세스로는 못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가르치는 방식 자체가 AI 스쿨에서는 일정 수준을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정보 수집에서 분석하고 스스로 그 정보를 신뢰성을 개선해 나가는 그런 과정을 거칩니다. 이런 것들을 사실 실제로 경험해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실제로 옆 사람이 붙어서 멘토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의 성장 속도가 좀 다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그런 거는 여전히 고민거리로 남아 있습니다. 이게 엄밀히 말해서 속성교육의 단점인데 제가 좋아하는 만화에 이런 대사가 있거든요. 이런 말이 있어요. 하나부터 열까지 교육할 시간이 없으니까 하나하고 열만을 가르쳐서 하나부터 열까지 교육했다고 하는 마법의 단어, 속성교육. 비슷해요, 사실. 이렇게까지는 아니다 하더라도 한 3, 4, 5 정도 겪고 나머지는 뭐 문제는 이걸 해결하려면, 그러면 이때 묻는 거예요. 아, 이걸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원래 기초가 있는 사람이 중간 단계를 건너뛰고 기법이나 프레임워크나 이런 걸로 익힌 사람이라면 당신은 저기 중간 단계만 연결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되는데 top-down으로 다시 분석하면 됩니다. 이러면 되는데 기초가 없는 사람이 저런 식으로 갔을 경우에는 뭐가 문제가 되냐면 처음부터 다시 쌓아가야 돼요. 쉽게 말하면 초보자라 생각하고 처음부터 다시 공부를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 사람은 그걸 바라지 않아요. 거의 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되게 힘듭니다.
처음에 할 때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나 온라인이나 이런 걸로 독학하시는 분들, 이거 나중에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게 됩니다. 투수로 치면 이거예요. 기본 직구도 못 던지는 사람한테 변화구만 알려줬어요. 그러니까 변화구만 던지는 거예요. 그런 상태가 됩니다. 왜 네카라쿠브에서 알고리즘 테스트랑 CS 면접을 보는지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결론은 뻔해요. 네 번째, 전쟁터는 총칼이 오가는 상황에서도 침착을 유지하기 바란다. 지인 중에 뭐 정확히는 제 제자인데 C레벨 노리는 사람은 탄수화물도 줄여요. 무기력과 졸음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상황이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느껴져도 이걸 해내는 사람이 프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몸의 항상성이라도 최대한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는 겁니다. 포모도로 기법, 25분 쉬고 5분 하고 25분 쉬고 5분 하고 방해하지 마세요. 덴마크에서는 아예 그냥 그 국가 전체에 일하는 책으로 갖춰져 있고, 구글이나 이런 데서도 그런 기법으로 집중도를 높이고 일의 몰입도를 높이기 위해서 운동, 차라리 육체적인 향상 강인함이라도 유지하면 정신적인 강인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이런 걸 할 수 있는 게 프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개인적인 관리가 여러 가지가 잡혀야 되는 거예요. 아, 회사 끝나고 난 다음에 따로 공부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아, 무기력해, 자, 쉬어. 그런 것들 자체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다섯 번째, 전장이 바뀌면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 예를 들어 내가 연구원을 하다가 교수가 되었어요. 그러면 내가 바꾸는 거랑 나 스스로가 바뀌어야 하는 사람이랑 남을 바꿔야 하는 사람은 입장이 달라요. 팀원에서 PM이 되었어요. 팀장이 되었어요. 팀의 성과를 관리해야 되는 사람이랑 내 성과만 관리해야 되는 사람이 당연히 다르겠죠? 보안 컨설턴트의 담당자의 CISO, 단순 개발자를 하다가 CTO가 되는 거, 임원을 하다가 은퇴를 하는 거, 모두 다 전장이 바뀌는 겁니다. 기존의 경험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좀 더 넓은 관점에서 봐야 되는 상황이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겁니다. 일생을 바친 분야도 새로운 시장이 열리면 다르게 접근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IT에서는 2, 3년마다 뭔가 좀 크게 새로운 것들이 투입이 되고, 그리고 10년마다 무언가 한번 싹 뒤집혀요. 대표적으로 지금 인프라에서 클라우드로 뒤집혔잖아요. 지금부터 인프라 엔지니어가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클라우드 기반으로 메인으로 준비를 해야 합니다. 예전처럼 시스코 장비에 목매달아서 하는 그런 시점이 아니에요. 똑같이 waterfall 기업에서 개인의 인사이트로 하던 것들이 agile 기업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agile 기업이 주류로 바뀐 겁니다. 이런 식으로 시장이 자주 안 바뀌면은 신입들은 평생 그 시장에 먼저 들어간 사람들보다 연봉을 많이 벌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IT에 오는 이유는 뭐냐면은 기존의 장인 스타일로 올라가던 곳에서는 기사다리에서 앞서가는 사람을 절대 추월할 수가 없어. 근데 agile 시스템에서는 내가 여러 가지 다양성이 있는데 이 중에서 앞서가는 사람을 추월할 수 있는 성과만 제대로 내면 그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투신하는 겁니다. 이게 장점입니다. 이게 IT 자체의 장점이에요. 자주 바뀌니까. 여섯 번째, 같은 기술 수준일 땐 자유주의 국가에서는 영어권 금융의 발전 크기에 따라 연봉이 다르다. 실사례를 알려드리면 안랩에서 떨어진 5년차, 안랩에서 떨어진 친구가 싱가포르로 첫 취업을 하고 난 다음에 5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보안회사 대표들과 CISO들과 그 사이에서 사업을 하는 위치에 도달했습니다. 일하는 스타일 자체가 확 달라요. 그리고 연봉 자체도 다르긴 하지만은 연봉이 높은 만큼 일을 더 빡빡하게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 친구가 예를 들어 처음에 안랩에 합격했다고 쳐봐요. 5년 지나고 난 다음에 기껏 해봐야 적절한 워커. 근데 글로벌 시장에 나가고 난 다음에 뭐 완전히 플레이어로 전환을 했죠. 대표적으로 지금 개발자 연봉 올린 거, 이거 불을 지른 것도 쿠팡이에요. 쿠팡이 원래 미국 회사거든요. 한국에서 50% 지분율 이하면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해외 투자 받는 회사들 대부분 그 타국 회사예요. 근데 솔직히 지금은 개발자 연봉이 불 지른 게 쿠팡이 불을 지르니까 나머지 빅테크 회사가 우리 개발자 빠져나가는 거 방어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방어하려다 보니까 게임 회사까지 넘어간 거예요. 왜? 기존의 외국계 회사는 영어가 돼야 되는데 뭐 빅테크 IT 회사들이 하더라도 영어 안 되는 사람들은 많거든요. 근데 영어 안 돼도 들어갈 수 있는 더 연봉 높은 회사가 생겨버렸잖아. 그리고 절로 다 몰려. 오씨, 방어를 해야 되겠어. 그래서 지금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일곱 번째, 어떤 경우에서도 워커의 소득은 플레이어의 소득을 따라잡을 수 없다. 이거는 워커는 남이 상황을 만들어 놓은 걸 다 업무를 배분해 놓은 걸 그걸 뒤에 따라가는 입장이고요. 플레이어는 자기가 그 상황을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플레이어 중에 최고 소득은 사업 소득입니다. 그래서 모두 사업가, co-founder가 되어야 한다. 그게 결론이에요. 여덟 번째, 어설픈 근성론이 제일 위험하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회사를 일을 하다 보면 생각보다 건강관리나 이런 정신적이나 피지컬적인 그걸 제대로 관리를 못 해가지고 멍청한 의사결정을 생각보다 많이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침착함을 유지한다는 것과 좀 다른 개념으로 피폐해져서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거는 생각보다 내가 그때 왜 그랬지? 나중에 지나면 이런 후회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설픈 근성론이 제일 위험하다. 근데 여기서 제가 굳이 근성론이라고 했죠. 이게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열심히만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은 뭐 공부할 때 밤을 샌다든지 자기 컨디션 관리나 이런 거에 제외하고, 아 내가 뭐 예를 들어 회사를 끝나고 난 다음에 집중이 안 돼. 그러면 아 죽어라 집중을 해야지. 노력. 이런 거는 제대로 못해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장소를 바꾸거나, 예를 들어 아 나 카페에 가서 커피를 마시니까 아 공부 좀 할만하더라. 그럼 장소를 바꾸거나 그런 식으로 다른 방법론을 찾아야 됩니다. 내가 왜 집중이 못하는지 그 원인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노력 탓, 재능 탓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돼요. 이게 어설픈 근성론입니다. 이게 제일 위험해요. 이거는 방향 자체를 잘못 잡은 거예요. 동일하게 멍청한 의사결정을 근성 하나로 기준점으로 움직여버린 거예요. 사람은 조금 아는 것 같아도 권력을 쥔 듯이 변한다. 이거 신입한테는 대부분 할 수 있는 일만 주거든요. 그러면은 자기는 모르고 그 일을 하면은 아 나는 이 일을 무난히 잘해. 그래서 사고를 쳐요. 외부로 나가는 문서에 적으면 안 되는 거 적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사고를 쳐요. 두 번째, 사고를 안 치면은 혼자 자신감에 차 있어요. 아 나는 레벨 5가 만점인데 거기에 레벨 3 정도 일을 해. 대우받을 자격이 있어. 그 생각을 합니다. 아 왜 빨리 연봉을 안 올려줘? 네가 가져온 게 있어야지. 회사 입장에서 뭐냐면은 이제 사람이 없잖아. 솔직히 뽑을 만한 사람이 없으니까 마이너스 레벨 하던 애를 어쩔 수 없이 받아가지고 드디어 레벨 0에서 1단계는 되었구나 이러는 거거든요. 근데 자기 개인은 절대 객관화가 안 됩니다. 이건 실리콘밸리에서 똑같아요. 직원의 입장에서는. 이게 네카라쿠베에서 이거 비슷한 사례가 여기에 있는 건데, 네카라쿠베에 예를 들어 5군데 지원해가지고 합격을 다 했어요. 그럼 그 경험으로 이런 식으로 합격합니다. 합격 방법을 공유를 해요. 매년 지원하는 사람들의 수준차로 다르고 회사의 그의 기준도 달라져요. 근데 아 이런 식으로 합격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유를 해요. 자기가 채용에 대한 기준을 정하는 사람이 아니잖아. 똑같이 한국에도 이런 거 실리콘밸리 2, 3년 차가 실리콘밸리는 이렇게 일합니다. 그래서 실리콘밸리 일하는 법 강의를 해요. 한국으로 치면은 주인급이 지금 실리콘밸리에 이렇게 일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야. 이거 빅테크 회사에 한 8년 정도 그렇게 일해본 사람이 아 대충 구조가 이 정도쯤 되는데 실리콘밸리는 이렇게 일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거 되게 많아요. 그러면 자기가 뭔가 권력을 쥔 듯 좀 아는 것 같이 하니까 저 사람과 나는 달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공유를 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평범한 사람들한테 받아들여서 이 기준점으로 움직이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자기 혼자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이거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나중에 지나면 아, 내가 그때 왜 그랬지? 이렇게 하는데 정작 이 평범한 사람들은 이게 일종의 신념 체계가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한 사람들은 스스로를 피드백해서 아, 그땐 그랬으면 안 됐어 라고 하고 다르게 스스로 수정해 갔는데 이걸 받은 사람은 그 수정이 안 돼요. 그래서 먼저 들어갔다고 해서 그 사람 이야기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하면은 상당히 인생이 고달파집니다. 이게 가장 많은 게 저기 SNS의 커뮤니티를 통해서 아, 이거 하면 어떻게 하면 별의별 직업의 사람들이 인생 경험으로 조언까지 하면서 그걸 기준점으로 움직이면 인생이 조져져 버리는 겁니다. 되게 많습니다. 빠르게 인생을 1년, 2년 안에 망치고 싶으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진짜. 10번째, 전쟁터의 승리는 달콤하지만 100가지 일 중 싫은 일이 99가지가 되는 것이다. 이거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부르거든요. 신마. 무슨 자기가 뭐 큰 꿈을 가지고 무슨 일을 해도 결국에 회사 일을 하면은 자기가 생각했던 거랑 달라요. 아, 좀 대충 하지. 그리고 이 단계에 도달합니다. 아, 좀 대충 하지. 아, 그리고 회사에 대한 증오심이 생기거나 혹은 나는 노예라 하면서 스스로 포기하거나 아니면 뭐를 해야 돼. 아이씨, 하지 말자. 이런 식으로 와요. 이게 과해지면 어느 순간 번아웃이 생깁니다. 이거는 사실 C레벨급도 비슷하게 갑니다. 이때 이거를 극복하는 게 프로입니다. 이거는 평생 싸워야 되는 거예요, 사실. 혹시 주화입마가 돼서 번아웃 단계까지 도달하게 되면은 역량 하락이 돼서 평생 내공을 못 쓰는, 실제로 역량 하락 상태에서 못 올라가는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 그리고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 길어봐야 한 3개월 정도 기다려주는데 그게 회복이 안 된다. 그러면 그때부터 바이바이 해야 돼요. 11번째, 신마의 영향력은 생각보다 커서 올바른 의사결정을 방해합니다. 내가 나중에 되고 난 다음에 그때 내가 왜 그랬지? 그런 경우 되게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하는데 미리 차라리 그냥 몸의 항상성이라도 유지하는 게 이 신마에 안 빠지는 가장 괜찮은 방법입니다.
12번째, 운전자는 멀미를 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결국엔 플레이어가 되라는 뜻인데 자기 비전은 자기가 찾거나 만들라는 거예요. 회사를 통해서 회사가 자기 비전을 찾아주길 바라거나 아니면 상사가 자기 비전을 찾아주길 바라면은 절대 비전이 나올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 서포트나 도와줄 수는 있어요. 근데 그 비전을 있잖아요. 결국 실행하는 건 여러분입니다. 실천은 여러분이 하기 때문에 그 비전은 스스로 만들어야 돼요. 특히나 되게 확률이 낮을 것 같은데 비전이 있는 거는 여러분이 스스로 만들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13번째, 80% 이상의 성공이 확실한 일을 한다는 것은 애초에 도전할 가치가 없었다는 뜻이 된다. 그거 남들도 다 먹었지, 솔직히. 남들도 다 80% 이상 성공이 확실할 것 같으면 그거는 기본적인 수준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거는 기본적으로 하고 난 다음에 플러스 알파를 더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요. 도자기를 1000번 깨서 한 가지 훌륭한 도자기를 만드는 거예요. 이건 완성도가 목표거든요. 근데 잘 보면은 그 1000번 깨는 사람은 개인의 기준을 하잖아. <laughs> 자기 기준. 이거 사실 알고 보면 애착이고 신념체계거든요. 그 중에 쓸만한 도자기 되게 많았을 거예요. 근데 자기 기준에 안 맞아. 깨는 거예요. 장인에 대해서 뭐 어떻게 잘못됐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업계에서 그 장인이라는 포지션이 영향력이 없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비즈니스에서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1000가지 도자기를 만들어서 고객이 좋아하는 한 가지를 찾는 게 목표예요. 이거는 뭐 고객 기준이고 데이터고 지식체계예요. 신념체계는 대체가 안 되지만 지식체계는 새로운 지식이 들어오면 바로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잘 보면 전자는 버티기만 하면 100% 되는 겁니다. 사실은. 이렇게 1000번 깰 수 있는 사람 밑에서 버티면은 이 사람 수준까지 도달할 수 있어요. 100% 가능해요. 근데 후자는 있잖아요. 테스트 기반으로 1000번을 해도 안 나올 수 있어요. 이 한 가지가. 성공한 거 한 가지가. 저 확률을 높이는 게 그래도 하는 거예요. 유튜버 같은 경우 보면은 예를 들어 어느 날 갑자기 조회수가 확 올랐어요. 그 다음에 조회수 한 4개가 확 떨어져요. 그 조회수가 다시 또 확 오르는 거 만들기 위해서 또 계속 노력해요. 그 확률 높이는 게 유튜버가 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그걸 멘탈적으로 견뎌내고 계속 개선하고 해야, 그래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대부분 프로 일들의 전부입니다. 이게 가장 다른 게 전쟁터와 비즈니스 차이예요. 전쟁터는 실패 확률이 <laughs> 이렇게 높은 거, 성공률이 이렇게 높으면 전쟁터는 가지만 <laughs> 실패 확률이 그렇게 높으면 전쟁터는 갈 수가 없어요. 네, 근데 비즈니스에서는 이걸 해내는 게 비즈니스의 일입니다. 이게 뭐 연구, 테스트 이런 것들이에요. 연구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신약 연구 이런 영역들이 1000번은커녕 10만 번도 넘게 할걸요? 그게 테스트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비즈니스 지금의 기반은 대부분 저 많은 사람들이 한 테스트 중에 성공한 거에 bottom에서 점점 올라와 가지고, 예를 들어 처음에 배너로 광고를 시작했다가 메인 사이트에 광고를 했다가 최종적으로 매스미디어까지 그런 식으로 올라가는 시스템입니다. 14번째, 더 힘들게 일하면 성공한다는 것은 착각이다. 이 말을 가끔 하고 하는데 좀 열심히 그리고 힘들게 일할 생각하지 말고 좀 스마트하게 일할 생각을 하라고. 아까 아이씨, 오타가 났네요. <laughs> 저거 수정을 한번 해야 되겠다. 오타가 났네요. 이거는 나중에 수정해서 올리겠습니다. R이 들어가야 했는데 E가 들어갔어. 골목 식당을 보면 생각보다 실력이 있는데 경영적 문제나 아니면 사소한 거 문제로 예를 들어 재료에 쓸데없는 게 들어갔어. 그래서 일을 복잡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료를 하나 빼니까 오 돼. 아니면 메뉴를 줄여보니까 오 돼. 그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보는 입장에서 아 왜 저렇게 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는 대부분 실제 일을 하는 와중에서 정신이 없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해요. 그리고 내 노력의 방향이 그런 방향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그게 익숙해지면 그게 당연한 것처럼 느껴요. 그래서 항상 어느 시점에서 의사결정을 명확하게 내려야 될 시점이 있어요. 노력의 방향에 대한 의사결정. 예를 들어 아트하는 마케터라든지 광고를 위한 광고, 기술을 위한 기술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왜 내가 고객이나 매출까지 신경을 써야 돼? 나는 브랜드만 예쁘게 꾸미면 돼. 아이씨, 이거 뭐 그 전환율 내가 어떻게 알아? 그냥 광고 예쁘게 만들면 되지. 이런 경우 꽤 많아요. 이런 사람들이 예전에 waterfall 기업에서는 저희 경영자의 마음에만 들면 됐으니까 그렇게 움직였지만 지금은 데이터 기반으로 결과를 내기 때문에 이것들이 안 통합니다. 15번째, 즐기는 것과 좋아하는 것은 다르다. 이게 뭐냐면은 제가 욕심이랑 욕망을 좀 구분하는데 욕심은 있잖아요. 저 과실만 먹고 싶은 거예요. 누군가 맛있는 걸 내 앞에 갖다 받쳐주길 바라는 거야. 결과주의예요. 욕망은 있잖아요. 내가 수단 방법을 안 가리고, 아니, 돈이 없으면 돈을 벌어서라도 맛있는 재료를 열심히 모아가지고 몇 시간이 걸리든 요리를 해서 최대한 내 입에 맛있는 걸 만드는 거예요. 이건 과정주의자입니다. 그렇게 힘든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걸 무조건 달성해야 되겠어. 이게 과정주의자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즐기는 것과 좋아하는 거의 차이인데 맛있는 걸 즐기는 사람들이랑 이걸 하더라도 나는 어쨌든 맛있게 만들어야겠어. 이거는 좋아하는 겁니다. 아인슈타인은 하루에 4시간씩 바이올린 연습을 했어요. 근데 이 사람 재능은 물리학밖에 없었어요. 이 사람이 그 말을 했거든요. 내가 빈 교향악단에서 근무할 수 있으면 노벨상이고 뭐고 다 포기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어한테 진다니까 삐진 표정으로 솔베이 학회에서 사진을 찍었어요. 이 사람 원래 이렇게 바이올린 좋아하던 사람이야. 물론 철학이나 이런 것도 등등등 했지만. 그러다가 이 사람이 이렇게 근엄하게 정확히는 삐진 표정으로 사진 찍었는데 이 사람이 원래 사진을 좀 초탄한 표정이나 아니면 이런 표정으로 사진을 찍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보어한테 좀 진 것 같으니까 아이씨 밀렸어 하면서 심기가 굉장히 불편한 표정으로 사진을 찍은 거예요. 네. 즐기는 것, 그냥 즐거움이 가득한 갖고 싶은 결과. 좋아하는 것은 힘들어도 그 과정을 하겠다는 과정. 그러다 보니까 즐기는 것은 보통 사실 잘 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그 싫은 과정들을 좀 견뎌야 되는데 그러면 그때부터 즐기는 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상황이 바뀌는데 계속 살고 있으니까 결론은 내가 상황을 만드는, 그리고 상황에 빠르게 적응하는, 새로운 걸 잘 배우는 그런 플레이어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IT를 하는 이유는 그렇게 상황이 바뀌니까 기존의 사다리에서 순서를 기다리지 않고 새로운 것, 그래서 먼저 간 사람들보다 연봉을 더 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지금 있는 겁니다. 왜? 하늘이 뒤집히니까. 거기에 적응하는 플레이어가 되지 않으면 앞으로는 굉장히 힘들어질 거예요. 워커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